그러지 않고. 안녕하세요. 난쟁이 토종벌입니다. 오늘은
그 탈락판에 이게 다
새끼를 내기 위해서 교미상으로 지금 벌이 갈 건데, 지금 논산의 대선배님하고 지금 벌에 전문가신 선생님이 지금 오셔갖고 지금
이거 덮었네. 얘가 아니, 글로 가면 안 돼요.
여기다 이렇게
여긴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아니요, 이거 얘는 지금 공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덮었으니까 이거를 이 요통에다 그냥 놓을게요.
예, 지금
나중에 저기 저 여왕 쓸 거.
예, 나중에 쓸 여왕이 지금 봉개했다네요. 그래서 지금 그걸 보존하고,
이상하게 바닥에
분개라는 건 뭐예요? 그 여왕이 생겼다는 거예요?
예, 덮었어요. 어제는 엊그제만 해도 없었는데 덮었어요. 여왕이 안 보인다 이거.
여왕이 안 보인다고. 이것도 보여야 하는데
벌써 보여야 되는데 두 장밖에 안 남았는데.
우와, 여기는 막 어마어마하네.
숯불만 잔뜩 하네.
마킹 돼 있다고 그랬는데.
그 시커먼 거 저게 숯불에?
예, 점 찍은 게 하얀 게 있는데 또 어디로 있을까?
와,
얘는 다 송쟁이 벽 같은 데 안 붙었나 보다.
왜 없어?
약한다 이거. 얘는 약해서 지금 먹이판인데 이게 약해요. 얘들은 힘이 없어요.
예,
여왕이.
왕이
원래 떨어진 거 붙었나? 몸에 붙은 거?
저쪽 걸 저쪽 걸 저쪽.
저쪽 거죠. 왕이 못 찾았네? 다시 찾아야겠네. 지금 이렇게 분배를 해서, 그러면 저쪽하고 이쪽하고 섞여도 상관없어요? 싸우지라?
아니죠. 종이 여기서 벌통이 섞이면 안 돼요. 다 따로 들어가야 돼요. 벌이 섞이면 안 돼요.
예. 여왕벌 찾기가 지금, 여왕벌 차지하겠네.
싸워.
이건 지금 여왕벌을 찾으려고 일부러 낮에 온 건데, 여기 얘 보세요. 얘 덮었어요.
예.
얘는 그러면 아니죠.
산란 들어갔나 봐.
덮었으면 산란 끝났다고 봐야죠.
덮어서 산란이 들어간 거지.
아, 그러네. 벌써 덮었네.
그러니까 아까 저거 넣은 것도 저것도 덮은 거거든요. 요거 제껴놓은 거.
응. 여왕을 차지하는데,
지금 왕을 찾아야 되는데 왕이 안 보여서.
어떻게 찾나?
쉽게 찾을 줄 알았더니.
아, 요, 있죠. 여기 좀 봉해놓고. 야, 이거 다 봉해.
걔도 봉했잖아요.
왜 여왕벌이 없냐?
몇 개 봉한 거야, 지금?
여기요?
고기 이렇게 글씨 써놓으면 안 돼?
두 개. 오.
그 봉.
아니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요것만 별도로 갈 거니까.
여왕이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네? 그러면 안 되잖아.
없으면 안 되죠. 여왕이 없으면.
볼락구조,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도 하나. 여기 하나 덮었죠?
여기. 아, 야, 봉했다, 봉했다.
예.
어제 그저께 왔을 때 이게 그냥 터져 있었잖아.
안 봉했잖아요. 여기 하나, 둘, 셋 다 봉했고, 네 개 봉했잖아요.
요거 다 봉해고.
여기 세 개도 봉했고. 근데
그러면 거기에 그,
제일, 그래, 많은 걸 갖다 놓아야겠네?
여왕이 안 보여서 문제예요. 지금 현재.
이쪽이 어디서 찾아요?
이게 다 나무요? 나무 들어간다. 이상하다. 이 벽에 바닥에 안 붙어 있나?
그게 문제네. 여기서 못 봤는데 아까?
아내가 그 덮었다는 게 여왕벌 새끼가 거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니야.
그렇죠. 이제 그 여왕 되는 거.
예.
15일 만에 나오고.
음.
16일, 16일.
하얗게 찍어서.
야, 이렇게 많은 것 중에 보이나, 이게? 여왕이?
아니, 거기다 마크 해놨어요. 하얀 걸 내가 찍어놨거든.
아, 벌 덩어리다가?
예.
아, 그래요?
없어요.
없어요? 큰일 났네.
일단은 걔들은 놔두고.
아니, 여왕을 어디서 찾지? 어제 저기 황여사가 숯벌 몇 개는 주워 갔는데, 그 여왕벌 가져가지는 않았을 테고.
마킹할 때 나갔나?
아니, 잘 넣었잖아.
늦지.
예.
안 보여요.
그러면 어떻게?
가만요. 잠깐만요.
더 찾아야지.
여기서만 일단 해서 보내고,
이게 잘 봤다가 나중에 또 나오더라고, 거기서.
이제 여기는 없고,
눈 6개가 보고 있는데도 안 보이니.
하얗게 찍었잖아. 잘 찍었는데.
여기 없어요. 이거는 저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저 통에서 넣을 게 없잖아요.
뭐 여기서 나머지 두 개 쪽에서 넣으면 되잖아요.
저 통에. 아, 그러면 그거는 세력이 좋겠네. 3개? 2개.
두 개. 얘들은 지금 양봉이요.
꿀벌 들어왔다.
응.
양궁 쪽에
그거 덮어 놓으세요. 까만 천, 까만 걸로 덮어 놓으세요.
꿀벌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이거?
아, 이거, 얼른 저 덮어. 이거 이쪽 걸로 덮어.
아니, 그, 꿀벌이 하나
아니, 이쪽 걸.
일단 덮어요.
들어간 거 나가면.
아, 그냥 덮어.
일단 덮으면 돼요.
아니, 그냥 덮어.
그럼 나가 또 데리고 왔냐.
아니,
<laughs>
이거 여왕 날개 안 잘랐다고
이쪽 걸 덮어.
응?
그랬죠?
아니, 상관없어. 지금 상관없어.
안 잘랐어.
이것만 덮으면.
안 보여.
꿀벌 하나 들어갔어.
내가 자른다고 했었는데, 자르지 말라 했고, 자르자고 하니까 자르지 말라 그랬고, 안 잘랐어.
예. 안 잘랐지. 어.
얘는 가세요.
차에다 실으라고요?
네.